서울지구 관계 간부 여러분이 모시고 임원 내빈 여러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도 이런 자리에서 오늘 이 대회하게 되니까 고객, 주주 그리고 임직원 여러분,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? 오늘은 정말로 감격의 날이올시다. 이렇게 한자리에 모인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니 너무나 감격에 넘쳐서 말이 잘 안 나옵니다.
지금은 세계적으로 격변의 시기이고 그 핵심에 과학기술과 정보통신이 있습니다. 최근 크게 이슈가 된 사건들을 보면 대부분 과학기술, 정보통신과 관련이 안녕하세요. 과학기술부 장관 최기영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구일 이렇게 과천과학관에서 여러분과 다시 만나게 되어 너무 반갑습니다.
어, 저도 과거에 야당으로서 고생도 하고 또 생명의 위협도 몇 번 느껴봤습니다. 그러나 그때는 한번 결심해서 목숨 내놓으면 마음은 안정이 됐었습니다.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오늘 저를 잊지 않고 백 세 생일 축하잔치를 베풀어 주신 것에 깊이 감사드리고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을 다시 뵙습니다. 저는 국민에 대한 존경과 애정을 정치의 기본 이념과 신조로 삼고 정치를 했습니다.